안녕하세요. 원테이크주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음, 오늘 공부할 내용은 음, 주도주들이 어떻게 끝나는가 차트를 통해 한번 알아보자. 음, 주도주 테마들, 음, 가장 세게 갔던 업종 종목들이 그 끝을 어떻게 보여주는지 우리는 분명히 봐야 된다. 음, 왜냐? 내가 주도주 테마 업종군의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이거를 어디까지 들고 가야 될지 사실 잘 모르잖아. 어? 얘가 어떻게 흔들 때 어, 그냥 내가 이쯤에서 파는 건가? 이럴 수 있지만 어, 끝까지 들고 가서 최대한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 주도주들이, 과거의 주도주들이 차트로 어떤 모습을 보이면서 끝났는가를 우리는 공부를 해야 된다. 음. 우리가 차트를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어, 이런 매도에서 분명히 나와. 매수도 차트를 공부해야 되지만 매도만큼은 더더욱 차트 공부를 더 해야 된다. 어, 이거는 차트에서밖에 찾을 수가 없어. 왜냐? 실적보다 돈이 먼저 움직여. 어, 어떤 주식이 올라가는 데는 올라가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회사가 좋아지니까 올라갔지. 미래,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식이 올라가는 건데, 어? 근데 갑자기 주식이 꺾여. 근데 이 꺾이는 때도 실적은 좋고 테마도 살아있는 경우가 많은데 차트가 먼저 꺾여서 주식이 먼저 끝난다. 우리가 알게 되는 정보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반드시 차트를 통해서밖에 알 수가 없어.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매도를 잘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주식 투자자들은 차트를 읽을 수 있어야 돼. 음. 가치 투자자든 어떤 투자자든 이 차트를 읽을 수 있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음, 이걸 좀 명심하자. 자, 그럼 과거의 주도주 차트를 통해서 이때는 반드시 매도했어야 됐다라는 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음, 일단 네이버로 봅시다. 네이버로. 네이버가 음, 이천이십 년 지나고 카카오와 더불어서 큰 상승을 했다. 음, 보통, 어, 어떤 종목들이 많이 상승했다가도, 어, 갑자기 크게 급등하는 경우가 있다. 음, 이게 왜 이렇게 급등해야 되지 싶은 종목들이 있어. 근데 보통 그런 경우에는 이 종목의 앞으로의 미래가 이제, 어, 좀 암울하다? <laughs> 어, 이 시기가 올 때 마지막 파트를 하는 경우가 있어. 음, 네이버가나 카카오가 좀 그런 케이스 아니었을까? 음, 얘들이 이런 외국, 어? 이런 기업들한테 결국에는 밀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차트가 마지막 클라이막스를 다 해서, 어, 큰 손들이 손을, 음, 돈을 많이 벌고 빠져나간 거 아닐까? 그런 생각들을 좀 해요. 차트를 보면서. 음, 네이버는 이렇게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사람들이 카카오와 네이버가 와, 앞으로도 계속 돈 잘 벌고 우리나라 아이티를 책임질 기업이니까, 음? 좋다고 생각하고 많이 샀겠죠. 하지만, 음, 그런 생각을 왜 하냐면은 주식이 올라가서 돈을 벌어다 주니까 사람들은 그 기업이 더더욱 좋다고 생각한다. 어, 가치 투자의 맹점은 뭐냐면은 주식이 올라가서 좋으면 사람들의 이, 주, 이 종목의 가치도 좋다고 믿어버린다. 음. 이게 올라가니까 이게 따라가는 거야. 생각들이. 이게 좋기 때문에 이게 간다 생각하는데 반대다. 음, 반대다. 명심하자. 음. 자, 그래서 네이버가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순간마다 거래량들이 괜찮아서 이 힘을 보태주잖아. 어, 그리고 떨어질 때 거래량이 큰데 이건 좀 다른 경우야. 잘 봐요. 음. 주가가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오면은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여기서 여기서 이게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도 있다, 떨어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겠죠. 음, 뭔가 심리적 위험 구간이었던 거야. 이 차트에서 보면은 이 모습에서 이만큼 떨어져서 이렇게 왔는데 이때 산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이때 네이버 좋게 보고 이때 어 네이버 매수하자, 이 눌림목이다 하고 매수한 사람들이 이때까지 손절을 못하다가 이 자리쯤에서 으 이제 긴장한다고. 차트가 어 뭔가 이렇게 점점 봉도 작아지고 변동성을 줄여가니까 어떤 형태가 나오겠다 생각했는데 갭으로 떨어져서 이만큼 떨어지니까 이제 던지는 거야. 음, 이런 거를 차트에서 읽을 수 있어야 돼. 이런 마음들을. 어? 이렇게 해서 이런 거래량이 나오는 거야. 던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 심리가 무너져서 던졌구나. 음, 투매가 나왔구나. 그러면은 반등도 예상할 수 있는 거지. 투매가 나왔기 때문에. 음, 주식은 투매가 나온 자리에서는 얼마 뒤에 일단 반등이 나온다 라는 걸 음, 기본 중에 기본으로 생각은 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이때 다시 다시 어다가 올라가죠. 올라가는데 다시 또 거래량을 쏘아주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 힘을 좀 받을 거야. 내가 봤을 땐. 어, 힘을 받아서 올라간, 올라간다. 올라간다. 음, 올라가다가 다시 또 조정 구간이 펼쳐진다. 음, 옆으로 가는 거는 조정, 조정 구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조정 구간이 펼쳐지다가 갑자기 갑자기 이게 무슨 일? 이, 이게 무슨 일? 이 장대 음봉에 갑자기 거래량이 거래량이 너무 크다. 어, 나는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몰라. 어, 이때 뭐 미국, 미국장이 발작을 일으켰는지, 뭐 금리를 어떻게 올려서 이렇게 된 건지 나는 기억이 안 나. 하지만 이 거래량을 쏘아붙인 거래량만큼의 매도가 갭으로 해서 엄청 세게 온 거야. 음, 얘랑 틀려. 아까, 아까 투매라고 했던 얘, 얘랑 얘는 틀려. 음, 얘는 약한 보유자들이 여기서 투매가 나온 거고, 얘는 투매가 아니라 그, 그 누가 큰 손에 물량 털기가 나온 것 같아. 음, 그리고 이 종목이 이제 마지막이라는 암시일 수도 있어. 암시지 이렇게 나왔다고 그 종목이 끝난 건 아니거든요. 어? 이거를 받쳐주는 여기서 이만한 거래량에 또 뭔가가 나온다면 또 다르겠지, 얘기가. 하지만 이 정도 거래량에 이런 게 이 자리에서 나왔다는 거는 이제 조심해야 된다. 이 종목을 진짜 조심하게 지키, 매수를 정말 안 하고 지켜봐야 되는 조심할 종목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음. 그리고 여기서 운 좋게 샀던 사람도 이런 모습에서는 일단 익절을 하든 손절을 하든 물량을 줄여놔야 돼. 음. 여기서 샀던 사람은 여기서 사, 만약에 올라간다 샀던 사람들은 여기서 손절하기 힘들겠지. 음. 한 방에 갭으로 떨어지고 여기서 쭉 한 방에 밀려버렸으니까 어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막 토론방 찾아보고 뭐 찾아보고 하다가 이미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넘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음. 그래서 이런 때 매도를 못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겠죠. 음. 그래서 차트가 이 나오고 가는데 여기를, 여기를 이 공간을 이 스페이스를 전혀 회복을 못한다. 못한다. 어. 이렇게 떨어졌어도 다시 회복하고 회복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전혀 이 위로 올라가지 못하니까 이 종목은 어, 이제 끝을 어, 좀 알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우리는 할 수가 있다. 이 차트를 통해서 음, 차트를 통해서 음, 이 종목의 어, 끝을 조금 알 수가 있다. 정확하진 않겠지만 뭐 결과, 결과론적으로 아는 거니까 다 보인다고 해도 어, 이 결과를 계속 알고서도 이 차트를 이런 상황들을 계속 눈에 익혀둬야 내가 여기까지의 미래시가 없을 때도 이 단계에서 이게 나왔을 때 이 종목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 음. 그래서 차트를 계속 눈으로 보고 확인하는 습관을 길러야 돼. 음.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이때부터 네이버가 이제 끝을 알리고 이 순간을 기점으로 끝을 알리고 이백일선 밑으로 떨어진다. 음. 내가 이때 손절 못했어도 이 모습이 보이잖아. 이 모습이 보이고 계속 이백일선을 아웃하는 모습이 보였다가 여기선 이만큼도 올라가는데 여기는 이만큼도 올라와 다시 떨어진다. 이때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쳐야지. 음. 여기는 긴가민가 해도 이 자리에서는 반드시 어떤 순간에 어떤 내가 했어도 매도가 이루어졌어야 된다. 음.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는 무조건 매도 자리, 매도 자리인 거죠. 음. 그리고 이때부터 네이버는 끝없는 하락으로 간다. 음. 야, 이때 이 바닥에서부터 마이너스 육십삼 퍼센트다. 어. 이거 여기서 이거 올리려면은 한 이, 뭐, 뭐 얼마야? 한 백, 백오십 퍼센트 올라야 되나? 더 올라야 될 것 같은데? 어, 이, 칠, 십사, 삼, 칠, 이, 삼, 어, 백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야 된다. 음. 이 정도 무거운 종목을 백오십 퍼센트 올리는 거는 얘한테 특별한 이슈가 있지 않으면 좀 어려울 수 있겠다. 심지어 거기다가 이제 웹툰을 나스닥에 떼어내서 상장하기 때문에 더더욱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겠다. 자, 이제 다음 종목 한번 가볼까? 카카오도 한번 볼까요? 음.
카카오도 참 많이 떨어졌네요. 국민주였다, 국민주. 음. 정확하게 이날 우리 어머니가, 우리 어머니 주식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날 갑자기 어떤 친구한테 뭐 카카오 얘기를 듣고 아들 카카오 좀 살 수 있게 도와달라고 이날 나한테 얘기하더라. 와, 이게 좀 소름 돋았어. <laughs> 우리 엄마의 매수 타이밍에 내가 소름이 돋았었어, 당시에. 엄마 안 돼! 카카오는 안 돼! 내가 얘기하긴 했지만 정말 지금 생각하면 무섭다. 음, 인간지표라는 건 대단하다. 자, 카카오는 조금 더 명확하긴 하다. 조금 더 명확하긴 하다. 음. 쭉 올라다가, 음, 올라오다가 이 각도가 너무 세다. 음, 마지막 클라이맥스, 클라이막스를, 클라이막스를 암시하는 듯한 각도가 분명히 있다. 음. 이 액면 분할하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오다가 이 순간에 이 점조를 얘가 눌리, 올라간 순간에 매수 타이밍은 한번 나온다. 음. 차트 투자를 하면은 요 타이밍에 매수 타이밍을 한번 잡을 수는 있다. 음, 잡을 수는 있고, 그래서 쭉 치고 갭, 이 정도로 갭으로 올라와 줬는데 갑자기 이걸 다 잡아먹는 음봉이 여기서 갑자기 출현을 하네. 그러면은 오잉? 이런 생각은 갖고 있어야지. 어. 내가 이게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이 카카오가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모르지만 적어도 음, 이 정도로 거래량이 튀어서 이렇게 갭으로 올라왔는데 못 올라가고 여기서 음봉을 이렇게 이만큼의 거래량으로 이렇게 쏴줬다면은 이제 카카오에 대해서 오잉? 이 정도 생각은 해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가나 봤더니 다시 옆으로 횡보하는데, 음, 사람들이 여기서 팔까 말까 고민을 하겠지. 음, 여기서 판 사람도 꽤 있을 거예요. 여기서 투매를 한 사람도 있고, 어, 다시 올라가서 어, 내가 틀렸나 하고 매수한 사람도 있을 거고, 지켜보다가 여기를 회복 못하고 쭉 떨어진다. 그리고 다시 옆으로 횡보. 음, 이러면은 무섭다. 무섭다. 어, 항상 이 고점을 어떻게 다시 회복해 가는지를 봐야 돼. 음, 한번 떨어졌던 종목이 여기를 어떻게 다시 올라가서 다시 방향성을 주는지 뚫지 못하더라도 그 정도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전혀 이 음봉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도 못하고 하락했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는, 이쯤에서는 무조건 카카오를 익절을 해놔야 되는 거지. 어느 정도. 음. 그리고 얘는 다이빙 매도 자리. 저는 이거를 다이빙 매도 자리라고 하거든요. 음. 옆으로 기다가 슬금슬금 슬금슬금 올라가, 거래량도 줄어가지고, 어, 그러면 사람들이 어, 이게 다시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을 주는데, 음, 저는 이거를 다이빙이라고 한다. 어. 이러면 이 다이빙에서 나오면은 거의 끝이다. 어, 다이빙 매도 차트 패턴이 나오면은 끝이야, 끝. 거의 대부분의 모든 종목들이 이거는 이 종목은 끝났다 라고 생각해도 돼. 자, 아무튼 외워. 다이빙 매도는 강력한 도망쳐의, 도망쳐의 표시, 음, 차트 패턴인 거를 아셨죠? 자, 이 디, 다이빙 매도 패턴이 나오고 어떻게 되는지 보자. 음, 와, 무섭다, 무서워. 주식이, 주식이 진짜 한번 잘못 발을 들여놓고 물려버리면은 진짜 무섭다. 음, 회복 못해. 진짜 회복 못해. 카카오가 지금에서야 잡주지. 응? 지금에서 잡주 취급받는 거지. 이때도, 이때도 얘가 잡주였을까? 잡주? 아니야. 우량주야, 우량주. 사람들이 너무나 당연하게 믿는 우량주야. 어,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니까. 왜냐? 우량주니까 회복하겠지 하고 회복하겠지 하고 산다니까. 응? 여기서 팔면 다행인데 못 팔아, 여기서도 이런 사람들은. 응? 우량주라서 언젠간 올라갈 거야 더 크게, 이런 믿음이 있는데 여기서 뭐 이만큼 올라갔다고 얘가 어떻게 팔아. 음. 자, 아무튼 지금 카카오는 어우, 지옥도가 펼쳐졌네. 지옥도. 끔찍하다. 음, 끔찍하다. 자, 음. 에코프로는 뭐 하도 많이 봐서 뭐 보여줄 건 없긴 한 것 같은데 한번 그래도 봅시다.